그리고 저희가 둘 다 돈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래서 블로그가 생각보다 수익형 만들 수 있는 파이프라인들이 엄청 많아요. 네, 찾으면 찾을수록 계속 나와요. 그래서 어차피 하루에 한 번씩 글 쓸 거 돈 되는 글을 쓰자.
작가는 블로그 시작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생각하시나요?
주제가 경제라고 해가지고 정말 어려운 글 쓰는 게 사실 아니거든요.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 일반인 분들이 읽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쉽게 써야 되거든요. 쉽게 쓰고 어, 이런 글도 왜 노출이 되지? 이런 글도 되게 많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쉽게 쓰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런 것도 이제 쓰다 보니까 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막 정말 어, 지식이 정말 많아야 되고 막 이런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건 전혀 아니고요. 예. 저도 모르는, 제가 모르는 정보 글 쓰는 것도 많은데 그럼 정말 찾아보고 쓰는 거죠. 뭐 구글링도 해보고 뭐 이것도 찾아보고 다 하면서 제가 정리해서 쓰는 거지 절대 다 이제 아는 것만 쓰지는 못하고요. 예. 내가 모르는 것도 쓸 줄 알아야 되죠. 나중에 예. 좀 더 성장을 위해서.
대표님께서는.
한, 어, 사람들이 원하는 글을 써야 되고 내가 쓰기 싫...
아, 절대 그런 건 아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작가분이 이제 글을 잘 쓰시는 건데 글을 잘 쓴다고 해서 블로그로 성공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이버 블로그, 수익형 블로그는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을 써야 돼요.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이라고 한다면 네이버 로직에 맞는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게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거에 맞게끔 이제 글을 쓰는 거죠. 그게 저희 전자책에 담겨 있죠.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가, 작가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자신이 쓰고 싶은 글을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네이버 블로그는 네이버가 <laughs> 좋아하는 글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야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저희도, 저도 그래봤고 저희도 똑같았어요. 아, 이런 글을 정말 써보고 싶다. 이런 글 정말 유용하겠다. 막 쓰는 거 많거든요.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근데 그래봤자 노출이 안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가 좋아하는 형태에 맞춰 쓰는 게 중요한데, 작가분들 같은 경우는 유리는 하겠죠. 당연히. 글 많이 썼으니까. 근데 그것하고 무조건 성공하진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는 약간 협상을 해야죠. 사람들이 원하는 글을 써야 되고 내가 쓰기 싫은 글도 써야 되고. 네. 저도 세금 관련된 글 되게 어려워요. <laughs> 근데도 어떻게든 써, 써야 되니까 쓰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작가라고 무조건 유리하지는 않다. 뭐 어느 부분 당연히 유리하겠다. 네. 부분 당연히 유리하겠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아, 그거는 솔직히 요즘에 그 툴들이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감각은 저는 솔직히 디자인 감각이 제로거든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이제 그 그리, 그 뭐지? 저희는 게임공학과라서 그 뭐 그래픽, 그래픽 수업이 있었고 프로그래밍 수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뭐 기획 수업이 있었는데 그래픽 수업을 제가 이제 어, 일 학기 때 이제 시험을 보는데 제 그림을 보고 그 교수님이 좀 약간 피식거리고 그냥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laughs> 저는 디자인에 이제 재능이 없는데, 요즘에 이제 뭐 망고보드라든가 아니면 미리캔버스 이런 이제 툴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디자인적 감각이 없더라도 거기서 샘플을 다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활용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네, 충분히 네, 가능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제 로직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여태까지 나왔던 로직을 보면 뭐 C랭크 로직도 있고 다이아 로직도 있고 뭐 에어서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단 로직이 있는데, 저는 그 근본적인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이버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양질의 퀄리티 있는 글을 상위에 노출시키기 위해서 로직이 계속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근본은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로직이 바뀌어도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은 계속 이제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실제로 저희가 계속 이제 그렇게 해오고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네이버가 그러면은 좋아하는 글들이 뭐냐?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객관적인 사실, 그러니까 정보성 글이어야 되고, 거기에 개인의 경험이나 의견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를 네이버가 원하는 글, 그 다음에 좋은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로직보다는 그냥 네, 그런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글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막 로직을 막 미친 듯이 막 파고 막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막 몇 시간씩 공부하고. 네, 그런 건 솔직히 개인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 네이버 로직 좀 크게 바뀌었거든요. 크게 바뀌었는데 저희는 로직이 뭐 어떻게 바뀌든 말든 어쨌든 쓰던 그, 쓰던 글 그대로 했어요. 그게 가장 양질의 글을 쓰는 방법이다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어, 네이버 로직 바뀐 뒤에 순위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그걸로 봐서는 아, 그 방향성을 좀 잘, 잘 잡고 있구나 이렇게 좀 판단을 했고, 어, 이렇게 로직보다는 솔직히 이제 한번 자기만의 틀을 갖춰 놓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그거는 안 변할 것 같아요. 로직이 아무리 바뀌어도 네. 양질의 글만 만들어내면 됐다. <laughs> 네. 심플하긴 그렇습니다. 예.
음, 저는 그냥 한 가지 방향성으로 꾸준하게 했던 게 그 가장 잘 먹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처음에도 아까 또 이제 말씀드렸듯이 그 한 가지 주제를 설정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도 로직이랑 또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너무나 확고한 방향성, 어, 우리 어차피 보험 설계사고 경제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 주제로 일단은 계속 써왔던 거, 네, 그게 이제 가장 큰 네, 장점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둘 다 돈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이제 수익형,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블로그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라고 많이 고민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블로그가 생각보다 수익형 만들 수 있는 파이프라인들이 엄청 많아요. 네, 찾으면 찾을수록 계속 나와요. 그래서 어차피 하루에 한 번씩 글 쓸 거 돈 되는 글을 쓰자. 네, 그렇게 해가지고 네, 욕심을 좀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했던 게 조금 빠른 결과로 나오지 않았나, 네, 생각을 합니다.
원래 블로그가 성장을 하려면 하루에 글 하나, 일일 일 포스팅이 약간 원칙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 근데 하루에 글 하나 쓰는 비율이 아마 거의 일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사실 되게 어려운데 저희는 조금 더 성장에 대한 욕심이 좀 있어서 정말 일, 일일 삼 포 정도 글 하나 세 개 정도 썼거든요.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해서 솔직히 좀 더 빠르게 좀 성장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호디알티였습니다. 안녕. 어, 일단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어, 저희가 네, 저희가 이제 네이버, 저희가 이제 만든 폼이 뭐냐면 이 폼대로만 쓰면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이 된다. 그래서 상위 노출될 확률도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네이버 이제 블로그 글쓰기를 보면은 제목 부분이 있고 그 아래 이제 본문이 있어요. 그러면은 제목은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로직 중에서 스마트 블럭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스마트 블럭을 가지고 제목을 진짜 쉽게 지을 수 있어요. 상위 노출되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제목을 지어주고, 그 다음에 본문 같은 경우에는 뭐 썸네일, 인트로, 그 다음에 소주제 일, 이, 삼, 그 다음에 뭐 맨 마지막 마무리 멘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일단은 폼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제목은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본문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되어 있는지, 네, 요대로만 그냥 네, 입력을 하시면, 네, 요대로만 이제 입력을 하시면 네, 이제 글, 그, 글 포스팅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폼대로만 네, 작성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일월 일 포스팅은 솔직히 누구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블로그를 통해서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당장은 안 되지만 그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일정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뭐 요이 딱 하자마자 뭐 삼백만 원이 딱 나오는 건 아니지만 뭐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한다라고 한다면 꾸준하게 삼백만 원 이상은 무조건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블로그를 꼭 해야 되는 이유.
저는 당연히 뭐 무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것 중에 베스트가 일단은 블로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조금 뭐 부수입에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네이버 블로그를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요즘 대세는 이제 유튜브가 아니냐, 영상 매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영상이 주는 장점이 있고 글이 주는 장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로의 범위를 침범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는 제가 봤을 때 뭐 네이버 블로그가 아니라 다른 데 뭐 시간이 지나면 뭐 다른 컨텐츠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글이 주는 컨텐츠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네이버 같은 블로그는 네, 절대적으로 계속 네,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러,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자기 얼굴을 이제 내비치거나, 물론 요즘에 이제 뭐, 대, 뭐 이상한 캐릭터로 해가지고 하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뭐 장비도 필요할 거고, 아무튼 그래서 어, 글이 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는 해야 되고, 네, 그리고 지금 국내에서 가장 많은 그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일단 네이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부수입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 생각에도 유튜브보다 훨씬 일단 시작이 쉬워요. <laughs> 일단 영상을 찍는 것보다 글 열 줄 쓰는 게 솔직히 좀 더 편하거든요. 아무리 글쓰기가 어려워도 그게 좀 더 편한 게 있고, 일단 시작이 쉽고 일단 내가 노출이 안 되는 게 좀 마음이 편하죠. <laughs> 편한 것도 있고, 어쨌든 아직 어 뭔가 정보를 검색하면은 네이버를 많이 쓰잖아요. 실제 통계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트래픽이 많은 데서 시작을 해야 어쨌든 수익이 생기거든요. 일단 그런 면에서 좀 시작이 쉽고 방향만 잘 잡으면 확실히 다른 부업보다는 조금 편하지 않을까. 네.